네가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니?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당신은 나한테 이러면 안 되죠. 내가 흥분하면서 누군가에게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내가 아주 큰 착각을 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은 내가 그이에게 아주 큰 혹은 아주 많은 무언가를 해주었다고 생각할 때 할 수 있는 말이다. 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아주 많은 것을 해주었는데 그 사람은 나에게 아무것도 돌려주지 않는다고 판단될 혹은 그 사람이 나에게 손해를 입혔다고 판단될 때 우리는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어요? 라고 말을 하게 된다. 내가 만일 그 사람에게 아무것도 해준 게 없다면 나는 절대로 그런 말을 할 수 없다. 그런데 실상은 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다는 것이다. 나는 나 아닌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오직 나 자신을 위해서만 무언가를 한다. 이것이 사실이지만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를 했다는 그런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것이다. 진실이 아닌 것은 우리를 불편하게 한다. 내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것은 진실이 아닌 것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착각하고 있다는 것은 진실을 놓친 것이다. 그래서 착각은 우리를 불편하게 한다. 착각은 결국 우리를 고통받게 한다. 그리고 그것이 착각의 역할이다. 그러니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마음의 평화를 얻으려면 진실을 보아야 한다. 사실을 보아야 한다. 진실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내가 나 아닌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했다는 것은 진실이 아니다. 나는 오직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산다. 나의 평화, 나의 기쁨, 나의 만족, 나의 행복을 위해서 산다.
내가 행복해지려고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한 것이다. 나의 행복을 위해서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한 것이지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그것을 한 것이 아니다. 내가 나 아닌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했는데 그 사람이 그것에 상응하는 무언가를 나에게 돌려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기분이 어떤가? 기분이 나쁘다. 내 기분이 나쁘다는 것은 내가 진실이 아닌 것을 진실이라고 착각하고 있다는 증거다. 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 나는 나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다. 그러니 나는 이미 그 대가를 받았다. 그것을 함으로써 내가 이미 행복했으니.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바란다는 것은 내가 아주 큰 착각에 빠져 있다는 증거다. 내 마음이 불편한 이유는 내가 진실이 아닌 것을 진실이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불편한 마음을 통해서 나의 착각을 바로잡으라. 그러면 나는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불편한 마음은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불편한 마음은 나의 착각을 바로잡으라는 하늘의 신호다. 새끼줄을 뱀이라고 착각하면 두려움이 일어난다. 그러나 새끼줄이 새끼줄인 줄 알면 그 두려움은 저절로 사라진다. 그렇게 문제가 해결된다. 문제는 진실을 바로 보지 못할 때에만 생긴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